안녕하십니까? 급등주킬러 가족 여러분, 주말은 잘 보내고 여러분은 즐겁게 여가를 즐기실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로 호응해 주시면 제가 더욱 힘이 나서 여러분에게 좋은 종목도 드리고 좋은 정보도 많이 드릴 것입니다. 지난주는 그렇게 장이 좋은 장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몇 종목이 상승을 하긴 했지만 잘 가던 종목도 4%씩 빠지는 종목도 좀 보였고 그렇게 좋은 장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한 주가 그렇게 지나갔다고 실망하긴 이릅니다. 꼬리 깊을수록 산은 높은 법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주식의 정석이 있을까? 라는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 보신 분은 꼭 한 번씩 저희 채널을 들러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과 만나고 있는데 주식의 정석이 없다면 어떻게 시장을 예측하고 종목을 드리고 할 수 있을까요? 주식에도 정석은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매도해서 최고의 수익을 올리는 이런 패턴들과 마인드 컨트롤을 배우시는데 가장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흔히 세력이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은 이런 단타족들을 손절하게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음 주에 관심을 가질 새로운 종목 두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신화콘텍입니다. 이 종목은 지난 8월 26일 하루 만에 총 주식 수량만큼 거래량이 나오면서 25% 급등했던 종목인데 일주일간 조정을 하면서 상승분의 60% 정도를 반납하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종목은 3,540원 부근까지 빠진다 생각하시고 저가에 1차 매수하신 후 3,540원 부근에서 2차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시고 제가 계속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10종목 정도 분산 투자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종목이 10개면 좀 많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여러 종목을 경험하다 보면 그만큼 실력이 올라갈 수 있고 돌아가면서 수익을 내주기 때문에 수익률도 나쁘지 않고 위험을 줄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파인텍입니다. 매집량은 많이 부족한 편이지만 매수하기에는 좋은 위치이고 855원까지 빠지면 2차 매수할 생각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중기로 1330원 부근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식의 멘탈 잡기와 신규 종목 두 종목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서 주식으로 고통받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도 급등주킬러 채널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